안녕하십니까, 아담입니다.
카라입니다.
춤을 출 때 여자를 편안하게 해주어야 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. 그런데 어떻게 하면은 여자를 편안하게 해주는 것인가 생각하면 조금은 깝깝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턴을 돌 때 프레임의 형태, Shape of frame을 유지해 주는 것입니다. 턴을 할 때 좋은 Shape of frame은 이렇습니다. Elbow first, high frame, elbow angle은 구십 도가 유지되는 게 좋고요. 이런 모양이 좋은 프레임입니다. 많이 보던 모양이죠. Right turn의 준비 자세하고 비슷합니다. 여자는 턴을 돌 때 이 shape을 유지해야 합니다. Inside turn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. 여자 스스로 이 프레임을 유지하려고 노력을, 해, 노력을 해야 되고, 남자도 여자가 이 프레임이 깨지지 않게 도와줘야 됩니다. 남자가 턴을 돌 때도 Shape of frame이 유지가 돼야 합니다. 턴을 돌 때 너무 앞으로 몸을 숙이, 숙이거나 옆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. 여자가 팔의 힘을 빼고 길게 뻗어줘서 남자의 Shape of frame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. 전에 이야기했던 elbow lock을 이용한 턴을 도는 방법도 Shape of frame을 유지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 키가 크신 남자분들이 키가 작은 여자분들하고 춤을 출 때는 불가피하게 좀 몸을 내려야 되는데, 이렇게 숙이를 하지 말고 다리를 굽혀서 프레임을 유지한 상태로 굽혀서 돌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